반갑습니다. 성제준입니다. 이번에 이재명의 단식쇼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었죠. 드디어 이재명이 결심을 했구나. 드디어 민주당의 개그 유랑단을 만들기 위해서 작정을 했구나 라고 하는 그 결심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지금의 이재명의 단식을 보면서 아 진짜 막 야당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저렇게나 진정성 있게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정신 이상자가 어디 있겠습니까? 물론 뭐 있기는 있겠습니다만 저희 주변에는 없죠. 그렇죠? 대부분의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거를 보면서 야, 저것도 개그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웃고 넘어가지 않겠습니까? 지금까지 뭔가 민주당의 개그 캐릭터들, 뭐 예를 들어서 김남국도 있었고요, 장경태도 있었고 김의겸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개그캐가 있었습니다만 뭔가 이 사람들 가지고는 이게 좀 완전하지가 않다, 완전체가 아니다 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거기 이제 그 활용 정점으로 우리 이재명 대표가 스스로 개그캐가 되겠다라고 다짐함으로써 완벽한 개그 유랑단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이참에 그냥 당 그거 뭐 간판 같은 거 내리시고 뭐 개그단으로 꾸려셔가지고 새로 뭐 코너 같은 거 짜보세요. 그게 오히려 더 적성에 맞으실 것 같은데. 참 진짜 저는 이번에 단식을 보면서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단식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아날로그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 아날로그를 뭔가 그 아날로그가 지금 같은 디지털 시대에 공감을 얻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진정성이나 희생성 뭐 이런 거라도 보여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아날로그임에도 불구하고 디지털 같이 그냥 무슨 뭐 사기를 치듯이 하고 앉아 있으니까 이게 뭐 어떤 국민들이 거기에 공감할 수가 있겠습니까? 진짜로 뭐 단식하겠다라고 한다면 백 번 양보해가지고 이재명이가 아무것도 안 먹고 십 일 내내 어 뭐 한 일주일도 버티기 힘들겠지만 그렇게 막 진정성 있게 단식을 한다면 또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지금 뭐 단식을 이재명이 어떻게 하고 앉아 있습니까? 출퇴근식 단식을 하고 앉아 있잖아요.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단식을 하고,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또 세계 최초 단식을 하면서 보온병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렇게 막 열심히 뭔가를 드시는데 그 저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를 가지고는 아직까지도 논란이 많습니다만 워낙에 논란이 크다 보니까 민주당이 해명을 내놨죠. 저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? 온수가 들어가 있다라고 합니다. 모르겠어요. 뭐 체온 유지를 하기 위해서 온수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데 날이 마지막 더워 죽겠는데 뭔 놈의 뭐 온수를 <laughs> 마셔가지고 체온 유지를 하겠다라는 건 모르겠어요. 뭐 어쨌거나 그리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거기 이제 그 개딸들이 가가지고 사진 찍고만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서 이제 또 공개가 된 게 다음과 같은 모습이에요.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앉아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왼편에 보니까 보온병에 후추통 같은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노란색과 주황색, 흰색 해가지고 저런 어떤 그, 아, 용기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아, 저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의심을 좀 더 키웠던 게 영상으로까지도 확인이 됐습니다. 자, 보시는 바처럼 이재명이가 이렇게 뭐 숟가락 작은 스푼 같은 거에다가 뭘 올려가지고 계속해가지고 이렇게 얌얌 먹고 있는 잼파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.
야, 그래서 이거는 빼박이구나. 이재명이야 드디어 단식 같은 거 그냥 뭐 대놓고 그냥 포기해버리고 그냥 뭐 대놓고 저렇게 먹겠구나 라는 줄 알았는데 저것도 나름대로 민주당이 해명을 내놨습니다. 먹고 있는 게 뭔지를 보니까 아까 전에 그 용기에 담겨있던 게 뭐래요? 와인 소금과 마늘 소금 요 두 가지가 들어가 있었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아무래도 단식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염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뭐 떨어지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. 특히나 우리 몸에 염분, 나트륨이나 이런 게 떨어지게 되면은 건강상 위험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조절하기 위해서 먹는 거라고 하는데 터무니없는 얘기죠. 그거는 누구한테 해당이 되는 겁니까? 이십사 시간 내내 단식을 하면서 진짜로 막 물만 마시는 그런 사람들한테 해당이 되는 얘기지 지금의 이재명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얘기란 말이에요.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 이재명 단식이 뭡니까? 반반 단식이란 말이에요. 아, 후라이드 양념 반, 이 반반 치킨은 들어봤어도 단식 반반한다라는 건 들어보셨습니까? 저는 막 평생 못 들어봤거든요. 근데 지금 반반 단식이라는 게 뭐냐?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그때까지밖에 단식을 안 한다는, 열두 시간만 단식을 하는 것이고 나머지 열두 시간은 본청에 들어가가지고 당대표실에서 휴식을 취한다. 이게 지금 단식이라는 겁니다. 이게 어떻게 단식입니까? 지금 뭐 본청 그 당대표실 들어가가지고 거기 지금 뭐 먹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고, 제가 보기에 높은 확률로 사케에다가 무슨 뭐 초밥 같은 거 시켜가지고 냠냠 드시고 계실 것 같은데, 그게 아니라 뭐 치킨이라도 한 마리 뜯고 계실 것 같은데, 그 당대표실 들어가가지고 열두 시간 동안 휴식을 취하는 걸 가지고 누가 도대체 단식이라고 하냐고요. 그러니까 이 인간은 도대체가 아날로그적으로 단식을 하겠다라고 해도 그것조차도 사기를 치는 겁니다. 진짜로 뭔가를 하는 게 하나도 없는 인간이에요. 그리고 또 제가 영상을 또 보니까 무슨 소금만 먹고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저거는 뭐 누가 보든지 간에 영양제 같은 거를 좀 먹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무슨 뭐 소금까지 뭐 쳐드시고 계시고 보온병에다가는 뭘 넣는지 그것도 드시고 계시고 저렇게 뭐 영양제 비스무리한 것까지 먹고 계시고 열두 시간 동안 단식하고 열두 시간 본청에 가서 쉬고 계시고, 참으로 진짜 우리 이재명 대표 뭐라고 할까요? 뭐 편하게 진짜 사시는 것 같습니다. 뭐 자기도 좀 억울한가 봐요. 근데 어, 그래갖고 뭐 자기 단식 가지고 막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이런 식으로 입장을 내놨습니다. 야, 내가 아무것도 안 먹고 빨리 죽어버리길 바라는 거냐 라고 얘기했다라고 하는데, 글쎄요, 약간 이게 좀 우리의 본심을 들킨 것 같아가지고 어, 어떻게 알았지? 라는 생각이 좀 들지 않습니까? 어, 그게 바로 진짜 우리가 원했던 거예요. 물론 이제 뭐 진짜로 막 목숨이 막 사라지기를 바라기보다도 그걸 뭐 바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, 그것보다도 이재명의 정치 생명, 정치 목숨이 끝나기를 바라는 거, 그게 우리 국민들의 진짜 지금 뭐 소원인 거 아니겠습니까? 제발 좀 끝장났으면 좋겠어요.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꼬라지를 보고 있어야 됩니까?
지금 그리고 단식을 하면서도 지가 할 수 있는 온갖 쇼라고 하는 쇼는 다 하고 있습니다. 뭐 대표적으로 단식을 하면서도 윤석열 정부 범국민 대회 뭐 이런 것도 나가고요. 뭐 런던 협약, 의정서 가입국 팔십팔 개국에 친서를 보내지를 않나, 후쿠시마 오염수와 관련된 국제회의에 참석한다 뭐 이러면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? 당무 일정은 그대로 소화하겠다라는 게 이재명 대표의 의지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단식을 한답시고 다른 것들을 일처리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단식을 하면서도 당대표로서의 일을 끝까지 해내겠다. 이만큼이나 내가 책임, 책임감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 아니겠습니까? 택도 없는 소리죠. 지나가던 개도 웃겠다라는 말을 쓰면 안 돼, 이재명한테는. 개한테 그건 실례이기 때문에. 지나가던 뭐 뭐라고 해야 되나? 이거 뭐 지나가던 뭐 바퀴벌레가 웃겠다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될까요? 바퀴벌레도 웃나요? 뭐 모르겠지만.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요. 누가 보든지 간에 이재명이 저렇게 단식을 하면서 후쿠시마가 됐거나 뭐 여기저기 지금 싸돌아 댕기면서 뭐 규탄 집회 같은 거 나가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당대표로서 역할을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그것조차도 뭐다? 지 사법 리스크를 막기 위해서예요. 그거를 잘 보여주는 게 이번에 원래 사 일에 검찰 출석을 해야 됐던 거 아닙니까? 근데 그거를 놓고서도 뭐 오전 두 시간만 조사를 받겠다 이런 진짜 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를 했었는데, 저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했었을 때 그 헛소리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가 뭐였습니까? 후쿠시마 처리수 규탄 집회 거기 나가야 된다. 내가 그 집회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두 시간밖에 조사를 못 받는다. 이게 이재명 측의 입장이었거든요. 철저하게 그러니까 인간은 온갖 것들이, 온갖 지금 정치 쇼가 다 뭐를 위한 거예요? 지 사법 리스크를 감추기 위해서인 겁니다. 문재인이 같은 경우도 쇼를 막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었죠. 그렇죠? 근데 그 문재인의 쇼는 뭐였습니까? 대한민국을 적화통일하겠다. 저는 그렇게 봐요. 대한민국을 적화통일하겠다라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온갖 쇼를 다 했던 게 이제 어, 문재명, 문재명이 아니라 문재명은 뭐야? 문재인이라고 하면 이재명이 같은 경우는 뭡니까? 지 사법 리스크를 감추기 위해 가지고 온갖 쇼를 다 벌이고 있다라는 거죠. 그 두 명 합쳐가지고 그냥 문재명이라고 불리면 되겠네. 어, 뭐 이름도 뭐 발음도 좋네요. 문재명. 어, 그렇게 이제 앞으로 부르겠습니다. 지금의 민주당이 대한민국에 어떤 도움이 될 수가 있냐라고 한다면 정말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단식하는 것, 그 아날로그조차도 똑바로 못하는 것, 이것만 보더라도 이재명이는 아마 민주당 쪽에서도 혀를 찰 것 같아. 야, 저런 인간이 무슨 놈의 막 운동권 어쩌고 저쩌고 노무현 정신 어쩌고저쩌고 김대중 어쩌고저쩌고 그따위 소리를 하냐. 기가 막히지 않겠습니까? 민주당 쪽에서 봤었을 때. 아, 쥐들은 그래도 뭐 감성이 있고 뭐 낭만이 있어가지고 그 단식 같은 경우는 진짜 내가 죽으면 죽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진짜 막 단식을 하고 막 이러지 않았겠어요. 뭐 운동권에 있는 사람들은 그게 이제 뭐 낭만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. 근데 그것조차도 이재명이가 못하는 겁니다. 그런 인간이 할 줄 아는 거는 뭐밖에 없어요. 이런 식으로 중국에 붙어가지고 매번 그냥 나라 갖다 바치듯이 그렇게 그냥 행동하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것도 없으니까 도대체가 지금의 민주당이 대한민국에 어떤 도움이 되는 거겠습니까? 싱하이밍이랑 그때 무슨 뭐 굴욕적인 모습을 보였다라고 비판을 받고 그새 그 바로 또 직후에 저렇게 또 비공개 만찬까지 하는 게 이재명의 모습이라고 한다면은 글쎄요, 민주당이 지금 도대체 중국을 위한 정당인 것인지 대한민국을 위한 정당인 것인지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모습을 봤었을 때는 마찬가지로 문재인과 똑같은 목표를 갖고 있는 게 이재명 아닐까 싶어요. 다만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자기 어떤 그 사리사욕을 그 채우겠다라는 욕심이 더 큰 문재인만큼이나 진짜 악독한 인간이다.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제발 좀 아날로그 같은 이런 단식쇼 그만하시고요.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그냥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재명이 들어가는 거, 그게 대한민국이 이재명 늪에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